광주시와 전라남도는 최근 열린 타운홀 미팅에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산업단지 개발, 재생에너지 확산, 인공지능 ai 산업 육성 등 지역 전략산업에 대한 정부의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이십오일 광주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호남의 마음을 듣다를 주제로 광주시민과 전남도민이 함께하는 타운홀 미팅을 개최하였습니다. 군공항 이전 관련 논의 이후 대통령은 서남해안을 중심으로 한 호남 발전 구상이 있는가라고 질문을 던지며 새로운 주제로 전환하였습니다.
또 에너지 대전환이라고 하는 세계적 변화에 맞춰서 대한민국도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대대적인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 서남 해안 중심으로 어, 재생에너지의 보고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점을 어떻게 활용해서 어, 지역 발전, 특히 남부벨트의 진흥 또는 새로운 발전을 이뤄낼 수 있을까?
이에 강기정 광주시장은 빛그린 산업단지와 미래차 국가산단 등 총 삼백만 평 규모의 ai 모빌리티 신도시, 일명 에이모시티 조성 계획을 설명하였습니다.
총 삼백만 평의 ai 모빌리티 신도시 에이모시티라고 해서 우리 광주시당, 광주시하고 민주당하고 해서 대통령 공약으로 이것이 발표되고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에 국토부하고 산업부에서 이와 관련된 용역비 십억까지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됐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해남 솔라시도 기업도시 조성 현황을 소개하고 무안 북부 국가산단 조성 및 순천 광양 등 전남 동부권의 첨단 산업단지를 구축하는 방안을 건의하였습니다. 특히 재생에너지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는 지산지소 실현을 가로막는 전력 개통 문제 해결이 시급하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전라남도는 해남 기업도시에 사실 여건이 땅이 이백만 평 정도 땅이 이미 있고 용수도 풍부하고 지형도 굉장히 지질학적으로 안정도 돼 있고 모든 게 여건이 갖춰져 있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은 이번에도 ai 슈퍼클러스터 그 삼 기가와트 예, 그것을 우리가 하겠다고 모셔온 게 아니고 그분들이 여건을 찾아서 해보니까 전라남도 기업들이 솔라시도가 최고 여건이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게 됐는데, 현재 우리 저희들은 이제 결국 이것을 앞으로 대단히 투자를 이렇게 유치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여건은 세계, 세계에서 제일 좋다.
정부가 뭘 해주면 돼요?
정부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아까 말한 전력계통을 빨리 연결 좀 해주는 부분. 전력, 왜냐하면 한전 전기가 와야 됩니다. 한전 전기가 와야 되고 자체 태양광으로 오 기가와트 정도까지 생산 가능한데 오 기가와트 생산이 되면은 전력 요금도 어, 분산에너지 지산지소로 그 전력요금 그 소유, 수용가와 소비자가 생산자와 같이 연결해 버리면 싼 전기 요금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유리한 입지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재명 대통령은 보다 구체적인 전략과 지원 요청 사항을 반복적으로 요구하였으나 현장에서 주목할 만한 실질적 답변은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뭐 기대가 너무 컸는지 모르겠는데 에, 하여튼 구체적으로 신속하게 할 수 있는 방안, 대안, 어쨌든 기업 유치가 제일 중요한데 그 말씀하신 대로 정말 개발 허가 내가지고 물량 배정하고 산단 물량 배정하고 어, 거기다 기반 시설을 갖춰주면 정말로 기업들이 줄 서서 들어올지는 의문인데 너무 낙관적이신 거 아닌가.